기준봉 눌림매매를 주로 하고 있는 주식 위너입니다. 최근에 매수했던 종목들 중에서 차트 분석, 재료 분석, 매수 타점, 스터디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볼 종목은 보성파워텍입니다. 자, 보성파워텍은 원전 관련주이죠. 이 종목이 8월 21일 날 21% 상승하면서 기준봉을 형성했습니다. 자, 기준봉 형성이 되면 절대 추격 매수하지 않고 가격 조정과 거래량이 감소하는 시점에서 매수 타점을 잡는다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차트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준봉 형성 이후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하락하던 주가가 기준봉의 중심 라인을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차트 흐름 보도록 합니다. 이 차트를 보면서 매수 타점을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어디에서 매수를 했을 때 이 상승분을 먹을 수 있을지. 그러면 매수 타점 보도록 합니다. 하락하던 주가가 기준봉의 일정 라인을 지지하고 있고 5일선에 안착한 이날 바로 종가 매수했습니다. 9월 1일은 코스피, 코스닥이 급락하면서 대부분의 모든 종목들이 하락에 나왔던 날입니다. 하지만 보성파워텍은 이 지지 라인을 잘 지켜주고 있었고 다음날부터 바로 상승이 시작해서 이날 급등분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신흥 SEC입니다. 이 종목의 재료 분석 보면 헝가리 공장 가동률 개선으로 흑자 전환된다는 뉴스와 함께 이렇게 기준봉이 형성되었습니다. 자, 기준봉이 형성이 되면 절대 추격 매수하지 않고 가격 조정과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5일선에 근접하거나 안착한 시점에서 종가 매수 들어갑니다. 이 종목의 차트 흐름 보도록 합니다. 자, 기준봉이 형성이 되면 기준봉의 시가와 종가 이 구간 안에서 매수 타점을 잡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의 차트 흐름 계속 보도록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매수한다면 매수 타점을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주식 위너는 어떻게 매수 타점을 잡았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매수 타점은 5일선에 안착한 이날 양봉이 나온 날 첫 번째 종가 매수를 했고요. 두 번째 매수 타점은 종가 매수 이후 다음날 하락이 나왔고 다시 한번 5일선에 안착한 이날 2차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상승이 나왔을 때 수익을 챙기고 나오면 됩니다. 1차 매수 이후 손절하지 않고 2차 매수까지 기다렸던 이유가 뭘까요? 제가 방금 기준봉의 중간 라인에 선을 그어 보았습니다. 앞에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준봉 눌림매매의 가장 좋은 매수 타점은 기준봉의 시가와 기준봉의 중간 라인, 이 라인에서 매수했을 때 가장 매수 성공률이 높습니다. 여기에서 매수 타점을 잡았던 첫 번째 이유는 5일선에 안착했었고 노란선 21선을 지지하면서 상승을 할 수 있겠다라는 의지가 보였기 때문에 1차 매수했었고, 생각과 다르게 하락이 나왔다면 다시 한번 이 기준봉의 시가와 중간 라인, 이 라인에서 5일선에 안착한 양봉이 나오면 2차 매수를 해야겠다라는 매수 시나리오를 잡았습니다. 종가 매수 이후 1차 매수로 끝날 건지 2차 매수까지 할 건지는 매수 타점, 기준봉의 위치에 따라서 매매 시나리오를 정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보통 영상을 일주일 단위로 올리고 있는데요. 무료 카톡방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날의 이슈와 함께 당일 매수했던 종목들, 수익난 종목들을 함께 피드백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많은 공부가 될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댓글 하단에 참여 링크가 있으니 들어오셔서 함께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TXR 로보틱스입니다. 노란 봉투법 이후 로봇주들이 강세가 나오면서 함께 큰 상승이 나왔던 종목인데요. 이 종목의 재료 분석 보면 버티컬 루프형 디지털 트레인 소더를 세계 최초로 구현했다라는 뉴스와 함께 9월 5일날 27% 상승한 기준봉이 형성되었습니다. 차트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봉 형성 이후 기준봉의 종가 라인을 이탈하지 않고 계속 상승하면서 음봉 이후 5일선에 안착한 양봉이 나오면서 매수 타점이 주어졌습니다. 바로 이날 이제 종가 매수했습니다. 매수 타점 보시면 종가 매수한 이후 대체거래소 시장에서 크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3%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이 종목의 분봉 차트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가 매수한 이후 대체거래소에서 상승이 나왔을 때 수익을 챙겼던 종목입니다. 고정 댓글에 주식 공부방이 링크되어 있으니 함께 스터디도 하시고 수익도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